안녕하세요. 2020 우리술대축제 배달로 온 우리술 진행을 맡은 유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술 좋아하게 생겼네.
<laughs> 좋아하죠. 엄청 좋아하죠. 그래서 왔습니다.
아, 좋아요.
네. 자, 2020 우리술 대축제는요, 올해로 10년을 맞이했습니다, 여러분. 네.
축하합니다.
네, 이 대축제는요, 우리 술을 알리고 세계화하는데 아주 가장 큰 행사이기도 하거든요. 자, 올해는 온라인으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. 그중 속속들이 우리 술 소비자분들을 찾아뵙는 배달로 온 우리술 프로그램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저희가 번호가 다 배정이 됐습니다. 자, 저희가 각자 이제 차량에 가시면 차량 안에 행선지와 미션 카드가 있습니다. 저희한테 사연 보내신 분들의 사연을 또 읽으시고 가시면서 배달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
네.
저희 목적은 술을 정확하게 잘 전달해 드리는 거죠. 자, 준비들 다 되셨죠? 네. 자, 제가 배달로 온 외치면 여러분들이 우리 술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달로 온! 우리 술! 출발!
나 5번인가? 몇 번이세요? 4번도 좋다. 4번도 차가 좋네. 아이고, 야, 오늘 제가 배달할 곳이군요. 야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유, 사연 보내신 분에게 네, 이 배달을 가도록 하겠습니다.
배달로 온 우리 술, 이것을 좀 신청하신 분들도 본인이 이제 신청 사연을 보내시고 아마 술을 빚는 그 장인처럼 기다리고 계시는 그 마음이 아주 느껴집니다. 그분들의 그 사연과 함께 이거 술을 받았을 때 그 사연에 있었던 그 사람과 함께 또 이 술을 먹으면서 좋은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첫 번째로 이 배달 갈 그분의 사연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휴학 중인 대학생입니다. 저에겐 대학교에서 만났지만 같이 해외여행까지 다녀왔을 정도로 소중한 친구가 한 명 있는데요. 이 친구에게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사연을 신청하려고 합니다. 저는 대학교에 와서도 한참 동안 연애 경험이 없었어요. 그런데 어느 날은 이 친구가 갑자기 남자의 사진을 하나 보내주면서 소개팅을 해주겠다는 거예요. 아직 군인이었는데 누가 채가면 안 된다면서 소개팅하기 몇 개월 전부터 꾸준히 사진을 보여주면서 리마인드까지 해주었습니다. 약간 세뇌당하는 기분? 문제는 제가 연애해본 적이 없어서 제 감정이 뭔지 모르겠다는 거였죠. 그때 친구가 저희 집에서 같이 술 한잔 마시면서 얘기도 들어주고 솔직한 조언도 많이 해줘서 지금 저는 남자친구랑 알콩달콩 700일을 앞두고 있답니다. 야, 축하드립니다. 자, 요즘 그 친구가 많이 바빠서 자주 보지는 못하지만 사연을 통해 전통주를 받으면 또 한잔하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싶습니다. 사랑해 친구야 라면서, 야, 아주 감동적인 사연을 보내주셨네요. 제가 무사히 무사히 잘 우리 정민주 씨한테 잘 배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야, 우리 또, 네, 안녕하세요. 혹시 정민주 씨 맞으시죠? 지금 네, 회사 근처에 왔거든요. 아, 안녕하세요. 혹시 정민주 씨? 아, 안녕하십니까. 제대로 왔네, 제대로 왔습니다. 예, 반갑습니다. 일단 이거를 좀 받으십시오. 제가 직접 왔습니다. 예. 술 좋아하십니까?
네, 좋아해요.
아, 이 우리 술입니다. 사연에 보니까 그 은지양이 처음 그 연애를 해본 경험이라 자기의 마음도 잘 모르겠고 어떻게 할지도 모르겠고 하는데, 그때 이제 두 분이 이렇게 술을 드시면서 예, 얘기를 많이 나눴다고 했는데, 이건 좀 약간 실례 질문일 수도 있는데 본인은 지금 현재 남자친구가
맞아요. 저는 없습니다. <laughs> <laughs>
죄송합니다. 예, 예. 아! 남들 좋은 일을 또 시켜주고 본인은 정작 외롭고.
저도 곧 생기지 않을까요?
그렇겠죠?
생겨서 같이 먹을게요.
아, 이거 그러면 이 술은 앞으로 생길 남자친구와 함께 먹겠습니까?
아껴두겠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그렇죠. 저의 임무는 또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. 민주 씨가 잘 보관하셨다가 술은 유통기한이 없잖아요. 남자친구가 빨리 생겨서 빨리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예. 지금 저는 또 두 번째 사연 신청자를 또 보내주신 분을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김예지님께서 보내주신 사연이거든요. 안녕하세요. 지방에서 올라와 서울에서 자취 중인 학생입니다. 고향인 경주에 계신 저희 엄마는 술을 사랑하는 애주가세요. 술을 잘 못하는 아빠와 멀리 있는 저를 대신해서 질 좋고 맛 좋은 전통주를 선물해드리고 싶어요. 얼마 뒤에 본가에 잠시 내려가는데 전통주 들고 가면 엄마가 엄청 좋아하실 것 같네요. 코로나로 바뀌어버린 일상에 어려움과 아쉬움이 많았지만 비대면 수업으로 가족과 함께 집에 있는 시간이 유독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아 서로의 소중함, 일상의 소중함을 느끼는 기회가 되었던 것 같아요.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 모두 힘내시고 우리 가족, 친구들, 주변 사람 모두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. 가족을 사연으로 본인이 혼자 이 전통주를 마시려는 건 아닐까. 김유지 씨 기다리십시오. 곧 갑니다. 아, 김유지 씨. 아, 안녕하세요. 네. 이야, 일단 제가 배달을 왔습니다. 네.
감사합니다.
네. 앉으십시오. 네. 반갑습니다. 아, 보통은 신청자가 있고 또 이렇게 사연을 또 보내주시는 분이 있고 받으시는 분이 있는데 독특하게 본인이 신청을 하고 본인이 받아요.
네.
야, 그래서 저는 약간 사연에 대한 의구심이 조금 들었습니다.
아, 거짓말이 아닌가?
네, 네, 거짓말이 아닌가.
<laughs>
이걸 좀 팩트 체크를 좀 해야 될 텐데 맞는 거죠? 거짓말 아니죠?
아, 당연하죠.
예, 알겠습니다. 그럼 본인은 아빠를 닮았습니까? 엄마를 닮았습니까?
저는 엄마 쪽으로 조금.
아, 축하드립니다.
<laughs> 네.
예. 아, 이참에 그러면 이럽시다. 우리 예지 양이 아버님 술을 가르쳐 드리는 거 어때요?
아, 제가요?
네, 아시겠죠?
네.
아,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네, 네.
아, 이렇게 임무를 완수했습니다. 오늘 저녁 우리 술 한잔 오손도손 걸치면서 여러분들도 좋은 이야기꽃 피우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홍주 마시러 가야겠다.